주 2020년 3월 23일 월요일, 오늘도 주 앞에 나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304장 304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48절부터 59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8절부터 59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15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48절부터 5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계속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과 함께 대화하고 논쟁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오늘 48절 이하를 보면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님 당시에 사마리아 사람 그러면 이것은 굉장히 욕설과도 같은 그런 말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주전 722년 이후에 앗수르 사람들이 와서 유대인들과 혼합, 혼혈 정책을 펴서 피가 섞였다. 어떻게 보면은 혈통적으로도 혼혈이 되었지만 신앙적으로도 혼합주의가 되어서 당시 모든 남유다 사람들이 볼 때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예수님 당시까지도 사마리아 사람 그러면은 아주 나쁜 사람, 아주 상종할 수 없는 사람, 이러한 욕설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또는 귀신이 들렸다. 예수님에 대하여 귀신 들렸다고 지금 예수님을 하대하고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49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너희가 나를 무시한다. 유대인들 구약의 성경을 가지고 있고 또 말씀을 많이 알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이 무시란 말이 참 의미심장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무시하는 것. 매우 매우 조심스러운 그런 문제이죠. 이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데 실상은 예수님을 무시하고 그 말씀과 그 십자가와 그 사역의 은혜를 무시할 수 있다는 것이죠. 50절 이하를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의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판단과 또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영광을 예수님은 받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 54절 이하를 보니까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영광을 주셨다. 나에게 영광을 누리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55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다. 유대인들이 제일 기분 나쁜 말입니다. 하나님을 가장 잘 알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너희는 실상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나는 내가 하나님을 만약에 나도 모른다면 나는 거짓말쟁이가 된다. 이 거짓말쟁이라는 표현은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모르면서도 안다고 하니까 거짓말쟁이라고 얘기합니다. 결국 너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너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데 나는 안다. 이것이 오늘 매우 중요한 요절입니다. 오늘 55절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어떤 말로 비난합니까? 48절, 52절 두 절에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 또는 귀신이 들렸다. 당시 할 수 있는 가장 큰 욕설과도 같은 말이고 예수님의 신적인 사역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는 것이고 혹시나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거나 특별한 말씀을 주셔도 저거는 귀신의 능력에 의한 어떤 귀신이 들린 것처럼 그 초자연적인 모든 기적들도 다 귀신의 영역인 것처럼 이들은 이렇게 함부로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clears throat> 비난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를 누구라고 밝히십니까?
54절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내 영광을 돌리지 않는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에게 영광을 주셨다. 결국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영광을 주셨고, 그리고 이것은 신적인 기원에 대한 말씀을 우리 예수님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사실은 계속 며칠 동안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밝히셨는데 반복적인 말씀을 유대인들은 반복적으로 거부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가 본문에서 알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세 번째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왜 자신과 유대인들의 차이를 하나님을 아는 일로 구별하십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할 때 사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잘 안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날 때부터 우리는 믿음의 혈통이 있었고 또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믿음의 우위가 있었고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외우고 다닌다고 무엇보다 이들은 가장 프라이드를 느꼈던 부분이 하나님을 안다고 했지만 오늘 예수님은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보셨습니다. 여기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 피상적으로 아는 것, 어떻게 보면 율법을 아는데 율법의 정신을 모르는 것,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것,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그 하나님을 순종하거나 그 하나님 앞에 겸비하거나 그 하나님 앞에 의식하며 살거나 이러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들의 믿음은 실상은 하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 판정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나는 잘 알아. 그런데 그 하나님에 대하여 매일 교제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이 살면서 나는 하나님을 알아 이런 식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피상적인 우리의 외적인 조건은 이런 것이죠. 나는 믿음의 몇 대 가문이야. 그리고 나는 교회 다닌 지가 몇 년 됐어. 나는 교회에서 직분이 뭐야. 나는 교회에서 무슨 훈련을 받았어. 나는 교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어. 이런 말들을 많이 하면서 그것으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오늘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말씀은 그 하나님을 깊이 알 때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하나님을 더 알려고 하고 그 하나님을 즐겁게 하려고 하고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사는 것이 하나님을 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오늘 일상의 삶 가운데도 이 코로나19 사태로 말미암아 혼란스럽고 우리의 참 믿음을 지금 점검하는 매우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의 믿음이 과연 진짜 믿음인지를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이때는 하나님을 아는 것도 진짜 하나님을 아느냐 우리가 매우 중요하게 증거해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안다는 말의 뜻은 뭐냐면 하나님과 매일매일 교제한다. 매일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매일 주님과 함께 산다. 이러한 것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알고 있느냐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됩니다. 그동안 내가 교회를 많이 다녔지만 그동안 신앙생활 수십 년 했지만 하나님을 정말 알지 못하고 그냥 겉으로 마치 누구를 정말 이름밖에 모르는 정도로 아무 정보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실제로 다른 지역에 사는 누구를 안다고 했는데 그 사람과 전화도 한번 하지 아니하고 만난 적도 없고 또 그 사람 이름만 알고 있는 정도, 우리가 흔히 무슨 유명한 연예인, 아주 간단하게 이름만 아는 연예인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과 우리는 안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안다는 말의 뜻은 친밀하게 사귀고 친밀하게 자세히 알고 있다는 걸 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정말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이 온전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간에 함께 우리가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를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을 앎과 모름의 차이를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네 번째 문제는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마음을 한번 파보는 문제입니다. 나는 그동안 하나님을 안다고 했는데 모르는 것이 아닌가? 남들 앞에서 하나님을 안다 모른다 할 때 유대인들처럼 자존심으로 기분 나빠하고 나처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 이렇게 함부로 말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여전히 모르지 않는가? 하나님을 모르면서 안다고 거짓말하지 않았는가? 우리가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한번 철저하게 민낯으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우리가 드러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내가 이런 코로나 기간을 통하여 그동안에 하나님을 정말 알았다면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이런 큐티 시간, 기도 시간, 하나님께 나오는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정말 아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매일매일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사귐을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40년, 50년, 60년을 알아도 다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야 되죠. 신앙생활은 그래서 평생 졸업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더 알고 더 많이 알아야 되죠. 내가 40세 때 몰랐던 하나님을 50세 때 알 수 있고 60세 때 몰랐던 하나님을 70세 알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하여 더 많이 알아야 되죠. 왜냐하면 우린 피조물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신이시고 우린 피조물입니다.
유한한 우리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안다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매일매일 알아나가야 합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을 일부 알고 있지만 더 많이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내 평생 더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더 많이 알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앞으로 20일 동안 우리 교회는 2020 고난주간 20일 특별 저녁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큐티하면서도 저녁마다 하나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꾸준히 30분 정도씩 읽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새로운 능력을 갑절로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요즘 같은 때에 뉴스 많이 보고 세상에 많은 이야기 듣다 보면 마음이 허전하고 혼란스럽고 거칠어집니다. 매일 저녁마다 하나님 말씀을 꾸준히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어나가면서 꾸준히 꾸준히 20일을 보내게 되면 20일이 마치고 부활주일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부활주일 4월 12일 부활주일에는 우리 교회가 함께 모여 예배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날을 앞에 두고 마음의 준비가 되어야 합니다. 내 20일 동안 간절한 마음으로 저녁마다 기도하고 아침마다 날샘으로 매일 기도하고 우리 심령이 무장되면 앞으로 남은 그 20일 기간 동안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풍성해지는 기간이 될 것입니다. 요즘 같은 어려운 시대에 주님의 능력을 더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심령이 오늘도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는 가운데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깨우시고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앞에 말씀 붙잡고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 말씀은 너희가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짓말쟁이처럼 하나님을 모르면서 아는 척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말씀이 유대인들에게만 하신 것이 아니라 저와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동안 신앙생활 수십 년 해왔고 교회에서 많은 영적인 스펙이 있다고 해도 우리의 신앙생활 아직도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함부로 말했던 것, 하나님을 다 아는 것처럼 교만했던 것 주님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요즘 같은 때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마음과 또 우리 하나님 뭘 좋아하시는지, 또 우리 하나님 어떨 때 싫어하시는지, 또 하나님 말씀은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실체로 하나님을 정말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혜성교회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20일 동안 매일 저녁마다 2020 고난주간 20일 특별 저녁 기도회를 가질 때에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하여 주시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꾸준히 읽어나가면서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고 운동력이 있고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는 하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세상에 온통 어렵고 힘든 이 뒤숭숭한 시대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부요해져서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니라 우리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질병이 속히 잠잠해지게 하여 주시고 이 어려운 병에 걸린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고쳐주시며 무엇보다 정부 당국과 의료진들과 모든 수고하는 분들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특별히 몸이 약한 분들이 계십니다. 투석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암 환자가 계십니다. 병원을 다녀야 되는 분들이 계십니다. 임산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약자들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또 생계가 막막하고 어려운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또한 외국에 점점 더 심해지는 때에 하나님 아버지 전 세계 나간 우리 가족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이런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만을 바라보며 더 믿음이 견고해지고 튼튼해지게 하여 주시고 바라기는 4월 12일 부활주일 아침에 우리 모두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그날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일정 오늘도 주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오늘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의 100대 기도 제목은 교회 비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15번부터 28번까지 주기도문 마친 다음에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